자, 국어 얘기를 살짝 해보면 이제 앞서 들으셨겠지만 교육행정제 정말 점수도 높은데 국어도 고득점이 좀 필요합니다. 국어는 우리 인사혁신처에서 2023년에 발표를 했죠. 그래서 앞으로는 단답형 문제는 지양하고 좀 많이 생각하고 이해하고 많이 읽고 그리고 추론을 뭔가 바탕으로 하는 문제들을 출제하겠다. 그래서 약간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는 것을 확인 사살해 주었어요. 분야는 전반적으로 크게 네 가지를 얘기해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가 독해. 보통 이제 박스 지문 읽고 이제 읽고 푸는 문제가 국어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또 이 인혁처 발표에 따라 더 중요해졌고요. 실제로 2023년 국가직 지방직을 보면 독해 문제가 전체 55에서 60%, 그러니까 굉장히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그 다음이 문학. 사실 뭐 이제 단어를 공부하는 거나 I'm a boy, you're a girl 문법 공부하는 것보다 셰익스피어 읽는 게 훨씬 어렵잖아요. 그래서 문학이 사실은 국어에 굉장히 난도가 높은 범주인데 20%에서 25%. 그리고 우리 여러분이 가장 공부하실 때 정말 까다로운 범주 중에 하나가 이제 어휘 및 한자가 있는데 이 부분이 10에서 15%. 그리고 사실 이 공무원 수험이 독특한 어떤 부분이었는데 문법이 굉장히 비중이 높아서 처음 진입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힘들었던 그런 파트거든요. 그런데 이 부분이 10에서 15%까지 이제 줄었어요. 그러니까 아마도 앞으로 이 기조를 유지하면서 문제가 출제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우리 준비하시는 수험생들은 당연히 이 패러다임에 맞춰서 여러분이 공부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졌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